유튜브 채널 초중막과 테리식스를 운영하고 있는 안정환영어 테리 원장입니다. 자, 저는 학생들이 쉽게 느끼도록 영어를 가르칩니다. 학교 시험에서 본문 암기가 필요 없는 영어, 독해는 초중막과 어더써치로, 문법은 Terry six로 영어에 자신감을 불어넣어 드립니다. 자, 초중막은 무슨 뜻인지 궁금하시죠? 제가 16년 이상 영어를 강의하면서 어떻게 하면 학생들이 문제를 쉽게 맞힐까를 고민했습니다. 그 고민의 결과 초중막 이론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초타, 중타, 막타. 이 초중막은 독해 문제를 풀기 위한 이론입니다. 그 중에서도 주제, 요지, 제목, 주장 문제를 푸는데 특화된 이론입니다. 이것을 공부하고 실제 독해 문제에 적용을 하면 여러분들은 천하무적이 될 수 있어요. 둘째, Terry six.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영어 강의하면서 학생들이 문법 문제를 어려워하는 걸 보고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 고민의 결과 Terry six 이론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제 영어 이름이 테리여서 그렇게 지었는데요. 자주 나오는 문법사항 6가지를 아주 쉽게 설명한 게 Terry six입니다. 학생들이 이해하기 쉽게 가르치는 것이 저희 목표여서 아주 쉽게 쉽게 가르칩니다. 자, 이것을 공부하고 실제 어법 문제에 적용하면 여러분은 천하무적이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차근차근히 영상을 만들어 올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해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에 뵙겠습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저는 서울시 성북구에서 길음동부 센트레빌 아파트 정문상가 205호 안정환 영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